아이들이 학교에서 교실 안에서 배운 내용들이 실제 삶과 연결되어 있고 관련되어 있어야 그것들이 어떤 의미가 있고 또한 그것이 적용됨으로써 아이들에게 진정한 배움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사실 제가 지금까지 했던 어떤 피비엘은 그냥 단순히 어떤 곳에 가서 장소에서 관찰한 것을 그 소재로 사용해서 교실 안에서 정리하고 거기서 이렇게 아이들끼리의 소통이 이루어졌다면, 어제와 오늘 페낭에서 했던 활동들은 어, 진짜 내가 현장에 있는 어떤 주체로서 장소에 대해서 더 관찰하고 또 뭔가 느껴보고 이슈와 연결을 하면서 좀 더 어, 깊이 있게 삶에 적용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도시타운이 전, 전 도시가 전부 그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도시인데 이 도시를 기반으로 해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체험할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좀 더 현장감 있고 좀 더 생생한 배움이 일어났던 경험이었습니다. 아츠에드 분들이 굉장히 계획을 잘 세우셨더라고요. 체계적으로 세우셔서 어, 확실하게 학습을 하고 가는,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만족감이 상당히 높습니다.
한국에서 PBL 준비할 때는 약간 좀 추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구체적인 절차, 그 다음에 뭐 실행 방법 등을 직접 내가 함으로써 현장감이 훨씬 많았던 것 같아요. 또 피비엘을 하나의 단순한 수업 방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방식일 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 구체적인 단계에서 뭔가를 배울 수 있게 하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